안녕하세요. 수원FC 염도현입니다. 오늘 아이콘 매치를 하게 됐는데 부상 없이 재밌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FC 이건희입니다. 이번에 아이콘 매치에 참가하게 되었는데 안 다치고 재밌게 좋은 추억 만들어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포FC 공격수 김결이라고 합니다. 오늘 05 대 06 아이콘 매치가 있는데 지금 06 동생들이 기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서 기 확실하게 죽여놓고 나가겠습니다. 아이콘 매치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포항 스틸러스 골키퍼 권능이라고 합니다. 오늘 경기 뭐 쉽게 이길 것 같은데 네, 재밌게 잘 즐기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아이파크 수비수 이동훈입니다. 오늘 아이콘 매치를 하게 됐는데 조금 쉽게 이길 것 같아서 그게 살짝 걱정이고요. 네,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시티 FC에서 온 어은결이라고 합니다. 06대 05 형들이랑 같이 경기하는데 재밌는 경기 예상되고요. 팬들 많이 오셔가지고 또 재밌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포항스틸러스 홍성민입니다. 오늘 아이콘 매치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제주 SK 선수 김준하입니다. 이렇게 06, 05 친구들과 아이콘 매치 하게 되는데 재밌게 안 다치게 했으면 좋겠고 꼭 05가 이길 거니까 또 형들이 이겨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꼭 05가 이길 거니까 06 애들한테 좀 살살 좀 했으면 좋겠고 아이콘 매치 화이팅!
안녕하세요. 에피설 민지훈입니다. 오늘 날씨도 춥고 비도 오는데 동생들이랑 친구들이랑 재밌게 하겠습니다. 아이콘 매치 화이팅!
지금 강원FC에 있는 김영진입니다. 오늘 이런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그다음 또 06대 05대 05년생 형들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아이파크 백가원입니다. 05년생 중에서 이동훈 선수만 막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저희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콘 매치 화이팅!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박민재입니다. 오늘 경기 재밌게 잘 해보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경희대학교 재학 중인 오주환이라고 하고 오늘 다치지 않고 재밌게 열심히 하다 가겠습니다.
동훈이 형, 이거 1년이 형 어머님이 형 팀 협찬. 아 진짜? 네. 1년이 형 오면 감사하다고.
영상이에요?
네, 제가 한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준환 안녕.
정말 멋진 경기야. 아직 안 봤지만.
야, 얘들아, 야, 오늘 경기야 진짜 팬들도 있으니까 우리 05년생이 강하다는 거 우리가 보여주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크게 가자, 크게 가자!
고! 고!
후반전 라인업 공지 해줄 거고, 일단 왼쪽 풀백에 처음에 동훈이.
아, 망했네.
동훈이.
아, 망했네.
동훈이 어딨어?
왼발이 없는
동훈이. 그리고 여기에 호진이랑 선우 누가 왼쪽 쓸래?
야, 오른발도 못
호진이.
오늘 전반 20분 정도 지나면 준하가 빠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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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손 이거 왜 해?
성민아, 불약좀 알지? 야, 옆에야.
여기 옹기종기 옹기종기 더 더 더 더 더 옹기종기 옹기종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양말을 지금
그 은결이, 준이, 성주, 그다음
근데 두 번 해줘야 돼. 해줘. 우리 볼이야?
뭐 말해. 아이, 할 수 있지? 네.
Good.
그래도 오늘 이렇게 모여서 경기를 했는데 비만 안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네, 제 공격팀 주장 상민이가 상민이 한마디 한번.
또 일정 있으실 텐데 또 그 수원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내년에도 할 수 있으면 내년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오는데 이렇게 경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추운 날씨에 정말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미끄러워가지고. 아.
어디 갔어 이런? 나 줄서. 카메라 좀 그랬어. 아니 어떻게 말아주세요. 제발 말아주세요.
잘 치워주세요.